안녕하십니까. 안양사팀 양민기 과장입니다. E클래스 둘둘공기 exclusive walkaround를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보고 계시는 모델은 10세대 모델로서 메르세데스 벤츠에서 가장 대표적인 모델이며 역사적으로 가장 진보하면서도 기술적인 면으로서는 최고의 모델입니다. 지금 보시는 모델은 1950cc, 2000cc 디젤 모델이고 엔진 출력은 193마력, 토크는 40.8, 연비는 14.2km의 우수한 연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면을 보시겠습니다. 전면은 벤츠의 S클래스를 닮은 형상과 엠블럼이 장착이 되어 있어 타면 탈수록 만족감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크롬 장식과 벤츠 S클래스의 닮은 부분은 중후한 멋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측면을 보시겠습니다. 측면은 245, 458의 스포츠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으며 브레이크는 two piston입니다. Ventilated 디스크가 장착이 되어 있어 ventilated 디스크는 공기의 흐름을 원활하게 해주어 우수한 제동력을 보여줌으로써 디스크 로터의 수명도 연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요즘 같은 시기에는 앞에만 디스크 ventilated를 사용하는데 지금 보시는 E클래스 같은 경우에는 앞에와 뒤를 다 ventilated 디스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또한 디스크 브레이크 drying 기술은 유속 센서와 연계가 되어 있어 우천 시에도 빗물이 디스크에 묻어 있으면 마찰력을 통하여 빗물을 제거하여 우수한 제동력을 극한 상황에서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에 열선과 방향지시 등 사각지대 경보 시스템이 내장이 되어 있어 주행 안정성에도 도움이 되지만 사각지대 경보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최저 8km에서 200km까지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주차장
그리고 에어로핀이 또 장착이 되어 있어 에어로핀 같은 경우에는 windshield에 빗물과 소음을 방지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게 싸우잖아, 나중에. 그래서 명훈이랑 다 하면서 명훈이가 가서 설명을 했는데 그래도 금액도 맞춰야 되잖아.
후면을 보시겠습니다.
아니, 주차장만 해서 지랄하더라고.
후면은 은하수를 닮은 multi-level 브레이크 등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주차장에서 명훈이 일을 시켰단 말이야. 명훈이가
이는 내 차만을 위한 안전사양이 아니라 뒷차에도 안전사양을 강조하여 주위 조도에 따라서 밝기가 자동으로 변하고 있습니다.
주차장만 주차장에 있는
트렁크는 핸즈프리 기능이 내장이 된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30만 원 차이.
트렁크 공간은 540리터이며
내가 하지 말고 거기다가 정리해서
전동 트렁크 외에 후방 카메라 같은 경우에도 후방 카메라는
진짜
상시 노출되어 있는 게 아니라 사용할 때만 노출되기 때문에 오염물질로서 외부의 오염물질로도 선명한 화질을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충분히 그리고 이렇게
런플랫 타이어 사용으로 런플랫 타이어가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기존 스퀘어 타이어 자리에 있는 수납 공간으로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6대4 폴딩이 장착이 되어 있어 많은 짐을 실으실 때도 훨씬 유리하게 많은 짐을 실을 수가 있습니다. 뒷좌석을 보시겠습니다. 뒷좌석 같은 경우에는 6대4 폴딩이 있기 때문에 접었을 시에는 스키라든지 아니면 골프채를 여러 개를 실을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또한
지도자는.
마모 저항 내구성을 갖춘 최고급 나파 가죽이 적용이 되어 있어 실내 구성에서는 최고급 실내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운전석을 보시겠습니다. 운전석은 3단 조절 열선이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3단 조절 열선은 저온 화상을 방지를 위해 3단에서는 8분, 2단에서는 10분, 1단에서는 20분 동안 열선이 유지가 되며 핸들에는 핸들 열선도 장착이 되어 있어 핸들 열선에서는 35도의 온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12.3인치 모니터에는 안드로이드 오토와 애플 카플레이가 적용이 되어 요즘 트렌드에 맞게 젊은 소비자층을 중심으로 내비게이션의 편의성을 좀 극대화시켰습니다. 다음 무선 충전 시스템 내장으로 요즘 무선 충전 핸드폰이 기본적으로 다 지원이 되는데 거기에도 맞게끔 무선 충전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Telescopic 핸들 조절은 전자동으로 작동이 되며 정교하게 조절이 되기 때문에 운전자로서는 내 체형에 맞게끔 정교한 핸들 조작이 가능합니다. 최신 핸들이 적용된 E클래스 같은 경우에는 터치 컨트롤이 좌우 한 개씩 있기 때문에 핸들에서 손을 놓지 않고도 계기판과 화면의 조절을 핸들에서 다 조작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공조기 같은 경우에는 직관적인 버튼으로 피아노 버튼을 누르는 듯한 느낌으로 조작하실 수가 있으며, 요즘엔 다른 차들과 비교하시면 터치로 화면을 만졌을 때 오작동의 우려나 안전운전에 방해가 되는데, 저희 차 같은 경우에는 직관적인 버튼으로 사용자의 편의성을 극대화시켰습니다.
대시보드는 인조가죽으로 된 스티치가 적용이 되어 있어 실내 구성에서는 상당히 고급스러운 모델입니다. 지금 보시는 모델은 전장 4960mm, 전폭 1880mm, 전고가 1470mm, 축거는 2940mm로 중대형 세단의 넓은 공간을 자랑하고 있으며 요즘 나오는 패밀리 세단으로서는 최고의 상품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소개해드린 모델은 타 브랜드와 비교하였을 때 제 생각엔 최강의 모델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브랜드 가치와 승차감, 착좌감, 그 다음에 하차감 이 세 가지를 모두 갖추고 있기 때문에 고객을 응대할 때 최고의 자신감을 가지고 응대를 하면 판매를 극대화시킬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상입니다.